중개사 왈 기존 세입자 전세금 3억 원이고 다른 데는 3억 8천에 내는 것 같더라. 중개사랑 얘기 도중 다른 매수자들에게 계속 연락이 왔고 마음이 급해져 갖고 장모님께서는 이제 계약금 3천만 원을 지불했어요. 보통 이런 경우에 짜고 치는 구습도 있거든요. 알고 보니 지금 현재 전세 시세는 원이었고. 안녕하세요. 부닥터 최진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최근 커뮤니티에서 핫한 이슈들을 한번 검색을 해봤는데, 제가 아무래도 이제 부동산 전문가다 보니까 제 주변 인맥 중에서 부동산 관련된 큰 사고를 치고 요걸 어떻게 수습해야 되냐 물어보시는 분들도 꽤 많은데, 그런 종류의 이제 상담 사례입니다. 제목은 장모님이 빌라 매매를 알아보시다가 눈탱이 맞으셨습니다. 수습 방법 좀요 라고 했습니다. 아파트는 사실 정찰가에 가깝다고 보일 정도로 정말 가격이 투명하게 공개되어 있고 최근 실거래가 기준으로 가격 기준점을 삼아서 거래가 되기 때문에 크게 눈탱이 맞거나 시세보다 엄청 비싸게 살 확률이 거의 없습니다. 근데 이제 빌라는 사실 향이라든지 위치, 전용 면적, 필로티 구조, 안에 내부 상태, 채광 상태 뭐 여러 가지에 따라서 입지는 물론이고 빌라 가격들이 천차만별이고 그 가격을 정확하게 체크하기가 아파트만큼 수월하지 않기 때문에 높은 가격에 매수하거나 잘못된 정보로 매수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특히 아파트에 비해서 빌라는 환금성이 현저히 떨어지다 보니까 신중하게 매수해야 되는 그런 종류의 부동산인데, 장모님께서 빌라 매매를 알아보시다가 눈탱이를 맞았다는 내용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모님께서는 혼자 살고 계시고 현금이 2억 원 있으셨대요. 그래서 4억 언더의 빌라 매수를 알아보던 중이었습니다. 대출을 받거나 아니면 갭 투자를 알아보던 중이나 보죠. 마침 오금동에 2002년식이면 지금 벌써 20년이 넘은 빌라죠. 2002년식 전용 29짜리가 29가 29제곱미터인지 29평인지는 안 나왔지만 3억 원이라고 하면 한 29평 정도 된 것 같아요. 전용 29짜리가 3억에 나왔다고 해서 바로 보러 갔어요. 송파 레미니스 1단지 근처. 중개사를 만나보니 중개사 왈 기존 세입자 전세금 3억 원이고 다른 데는 3억 8천에 내는 것 같더라. 매매가 3억인데 기존 세입자 전세금이 3억이니까 만약에 갭 투자를 한다고 그러면 투자금 없이 살 수 있는 매물이었던 것 같아요. 중개사랑 얘기 도중 다른 매수자들에게 계속 연락이 왔고, 보통 이런 경우에 짜고 치는 구습도 있거든요. 다른 중개사에서 연락이 와가지고 손님들한테 조바심을 나게 해서 클로징하기 위한 그런 경우도 가끔씩 있는데, 마음이 급해져 갖고 장모님께서는 이제 우리 내외한테 연락하셔서 상황을 설명해 주셨어요. 저희는 갭이 빵원이니 좋은 것 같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게 장모님은 계약금 3천만 원을 지불했어요. 이것도 잘못된 게, 사실 계약금 3천만 원 띄면은 이거 매매가랑 전세가 차이가 없는데 요거는 거래 방식을 조금 더 신중하게 하셨어야 되는데 어쨌든 계약금 3천만 원을 지불하셨대요. 근데 여기서부터 알고 보니 지금 현재 전세 3억 원에 들어가 있는 전세 시세는 2억 5천만 원이었고 현 세입자 3억 원에 살고 있는 현 세입자는 계약기간 2년을 못 채우고 나가는 조건으로 3억 원에 들어와 있던 거라고 합니다. 이런 경우가 많아요. 왜냐면 갭을 작게 해서 세입자를 조금 시세보다 높은 가격에 임차 금액을 맞춰가지고 전세 기간 다 안 채워도 나가게 해주겠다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할 때 이런 방법을 가끔씩 쓰거든요. 빌라 같은 경우에 그런 방식으로 세팅된 매물이었던 것 같아요. 다른데 3억 8천에 내놨다는 건 다 같은 층의 다른 호수였고 같은 빌라 내 건물 안에서도 전용 13제곱미터가 더 넓은 더 큰 매물이 3억 8천이었고 심지어 다른 매수자들이 이제 어머니한테 브리핑할 때 계속 연락 와서 어머님을 조바심나게 했다고 그랬잖아요, 장모님을. 근데 심지어 그때 연락 왔던 건 3억 원 이하로 사겠다고 왔던 문의였다고 해요. 장모님이 뭘 아예 모르는 분은 아니어서 기본적으로 매매 전세 시세랑 실거래가는 보고 가신 줄 알았는데 아니었나 봅니다. 결과적으로 2억 7천에서 2억 8천이 적정가인 빌라를 3억 원 주고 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3호선 연장 때 역 신설 가능성, 이거 말고는 별 호재 없는 감가 고스란히 맞을 수 있는 그런 빌라를 매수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아직 잔금을 안 치른 상태라 아래 선택지 중 고민 중이니 의견 좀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계약금 3천만 원을 포기하고 원래 보고 있던 2억 원 갖고 있었는데 3천만 원 날리면 이제 한 1억 7천 정도 되겠죠. 수택동 재개발 지역 빌라 매물 구입. 두 번째, 계약금 3천만 원 포기를 안 하고 이게 아까우니 최대한 2억 7천, 2억 8천 정도로 전세를 맞춰보고 3호선 연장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매도, 안 맞춰질 시 그냥 어머니께서 실입주. 어떤 내용인지는 아시겠죠? 요약을 해보면 2번이 가장 안 좋은 선택지입니다. 왜냐면 이 계약금 3천만 원이 아쉽다고 해서 시세가 2억 7천인 거를 3억 원에 매수를 하면 매수하는 순간 일단 3천만 원 손해잖아요. 그리고 빌라라는 건 감가상각이 되기 때문에 아무리 서울시 송파구 오금동에 있는 빌라라 한다 하더라도 이 2억 7천짜리 빌라가 뭐 크게 오를 확률이 굉장히 적어요. 심지어 3호선 연장될 때까지 기다렸다. 자, 여기서 또 하나 잘못된 전제가 3호선 연장이 확정되지도 않았지만 확정됐다 하더라도 3호선 연장이 된다고 가격이 또 무조건 오르는 건 아니거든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지하철이 개통되고 뭔가 지하철 연장 호재가 발표되면 가격이 오른다고 생각하는데, 사실 교통호재 같은 경우에는 이미 발표되고 했을 때 다 선반영돼서 가격에 반영된 상태로 거래가 이루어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건 이제 희망사항이죠. 뭐 3호선이 연장될 확률도 굉장히 희박하지만 심지어 3호선 연장이 확장됐다 하더라도 그거로 인해서 가격이 대폭 상승되진 않아요. 두 번째, 2억 7천, 2억 8천의 전세를 맞춰보고, 이것도 잘못된 전제. 지금 전세 시세가 2억 5천인데 2억 7천이나 2억 8천의 전세를 맞춰보고라는 거 전제 자체가 굉장히 가능성이 희박한 전제를 깐 거고 시도를 해보려고 한다는 거죠. 세 번째, 안 맞춰지면 실입주한다. 이게 정확한 제가 이 빌라의 입지를 몰라서, 그리고 어머니의 성향, 거주의 성향을 몰라서 정확한 피드백은 안 되겠지만, 내가 살고 싶어서 사는 게 아니라 전세가 안 맞춰지면 산다? 이것도 굉장히 큰 고통이거든요. 그래서 2번 옵션, 아예 잘못된 거다. 모든 요소와 모든 전제가 다 잘못됐기 때문에 2번 옵션은 절대 선택하시면 안 되고요. 자, 1번 옵션에서는 앞부분은 맞고 뒷부분은 틀립니다. 이 앞부분이라는 거, 계약금 3천만 원 포기하는 건 맞습니다. 이 주식 거래에도 손절이라는 게 있잖아요. 더 큰 손해를 보지 않기 위해서 작은 손해에서 마무리하는 걸 손절이라고 하는데, 지금 계약금 3천만 원 포기하고 차라리 이 매물은 포기하는 게 훨씬 좋은 옵션이고요. 근데 이 다음 부분, 다시 또 구리 수택동에 초기 재개발 지역의 빌라를 1억 원대 중후반으로 매수한다? 사실 서울이 아니라 구리시도 서울과 굉장히 가깝긴 하지만 이 서울이 아닌 재개발 구역을, 그것도 초기 재개발을 거의 2억 원 가까운 돈을 갖고 들어간다라는 건 굉장히 큰 리스크고, 다른 근거를 대면 수택동 초기 재개발이 사실 뭐 추정감평도 해야 되고 종전자산 평가를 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제일 싫어하는 투자가 사놓고 오랫동안 묵혀뒀다가 이익이 날지 안 날지에 대한 막연한 기대감으로 하는 투자를 저는 굉장히 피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정확한 옵션을 드린다고 하면 1번이긴 한데 계약금 3천만 원을 포기하고 구리 수택동이 아니라 이 정도 1억 원대 중후반 그리고 2억 원대 초반의 금액이라면 지금 이 시점에서는 상계 2구역 1억 원대 중후반 2억 원대 초반에 안전마진 3억 원 이상 되는 매물들이 많습니다. 지금 상계 2구역 같은 경우에는 조합장이 해임되고 지금 어수선한 상황이긴 한데 이미 안전투자 단계에 들어왔어요. 관리처분 인가를 앞두고 있고요. 그리고 시공사는 대우랑 동부 컨소시엄으로 이미 확정되어 있고, 그리고 종전자산평가 다 했고요. 그리고 또 하나 호재는 제가 상계구역 조합원인데 그 조합장이 해임되기 전에 높은 조합원 분양가로 인해서 그게 이제 불씨가 돼서 조합장 해임까지 왔던 건데, 그 부분이 조합원 분양가가 이제 많이 낮춰진 부분이 제시가 됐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감안했을 때 1억 원대 후반 정도의 금액이라고 하면 상계 2구역의 매물을 한번 임장을 가보고 여기에 정말 특정한 매물이 있으면 투자하셔서 한 5년, 6년 안에 입주하시는 쪽으로 가면 이게 가장 베스트 솔루션이 되지 않을까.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이거를 그냥 3천만 원 계약금 포기하기 싫어서 그냥 매수해서 시세보다 3천이나 비싸게 사면서도 막연한 지하철 개통 호재를 보고 투자하는 것 자체가 가장 잘못된 선택이고요. 계약금 3천만 원 포기하는 게 차라리 난데 손절하는 의미에서 그 계약금 3천만 원을 포기하고 구리시에 있는 초기 재개발을 투자하는 것보다는 종전자산 평가도 하고 시공사도 선정됐고 조합원 분양 신청도 마친 상계 2구역에 동일 금액으로 동일 투자금으로 투자할 수 있는 매물들이 아직 있기 때문에 그쪽을 알아보는 것이 가장 현명한 솔루션이 되지 않을까라고 제시해 드립니다. 그러면 오늘은 너무나 자극적인 제목이었던 장모님이 빌라 매매를 알아보시다가 눈탱이 맞으셨습니다. 이 눈탱이 맞은 내용을 수습해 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마칠까 합니다. 구독자 여러분들도 이 빌라를 매수할 때는 굉장히 신중하셔야 되고 알아보셔야 될 것도 굉장히 많고, 되도록이면 빌라는 내가 실거주로 하신다 하시면 전세나 월세로 사시고, 빌라 매매는 사실 정말 제가 추천해 드리지 않습니다. 그런 부분 감안해서 앞으로 부동산 투자나 내 집 마련할 때 빌라의 매수에 대한 부분은 굉장히 신중해야 된다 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정말 이런 식으로 이제 좋은 질문, 그리고 정말 막막할 때 부동산 관련된 뭐 이렇게 수습 방법을 찾아달라든지, 사고 쳤다, 눈탱이 맞았다, 아니면 여러 가지 투자 옵션에 대한 고민들 요 밑에 이메일 주소로 남겨주시면 제가 선정을 해서 콘텐츠로 만들어 드리고 답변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촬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